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그림 그리는 사람이고 방송 장면이나 인물에 대한 리뷰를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요약 영상을 만들려고 장면을 잘라내다 보면 정말 수십 번을 돌려보거든요. 그럼 새롭게 보이는 장면들이 있더라고요. 또 방송 리뷰하시는 분들이 남자 유튜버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재미있게 듣고 있는데 여자가 보는 시점은 아주 다르진 않더라도 좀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해서 저도 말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대단한 분석력이나 통찰력이 있는 것은 아니고 시청자 중 방송을 나노 단위로 보는 시청자로서 하는 리뷰이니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수님 외모가 아저씨 같다고 하는데 나이가 아저씨 맞잖아요. 제가 나이가 있어서 그런 거긴 하겠지만 제 주변 친구들, 친구 남편들 저런 외모 많아요. 옛날엔 다 잘생겼었거든요. 근데 직업이 회계사, 거기다 사람이 포용력이 있거든요. 물론 순자님에 대한 호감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이는 부분도 있겠지만 5일 내내 촬영된 영상 속에서 다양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잖아요. 연장자로서 좀 불편할 수 있었던 상황에서도 유하게 넘기더라고요. 또 남자든 여자든 본인에 대한 의견을 수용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보여요. 거기다가 보기와 다르게 눈치가 빠르고 센스가 있어요. 그래서 상황을 순발력 있게 잘 넘기거든요. 순자님이 동남아 골프 얘기하고 갈까요? 했을 때 영수님이 착각을 하잖아요. 영수님도 영수님이고 말한 순자님도 의도치 않게 굉장히 민망할 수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보기엔 너무 웃기지만 순간적으로 나 희롱하는 거야? 이렇게 농담하면서 바로 민망함을 유머로 해소해버리거든요. 저는 이게 별거 아닌 장면 같지만 어떤 위기 상황을 정말 센스 있게 넘긴다 생각했어요. 물론 술 부분은 고쳐야 하는 부분이기는 해요. 근데 그 나이에 10년 동안 연애도 안 했으니까 뭐 술이 낙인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거 아니겠나 생각은 들어요. 가정을 갖고 책임감이 생기고 관리가 좀 들어가면 완전히 고칠 순 없더라도 충분히 절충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숙님은 전략가죠. 정숙님 보면서 전 뭐든 저 정도 투지를 갖고 열심히 해야 사회적으로 성공을 거두는구나 생각을 했어요. 일단 정숙님이 직업이 M&A 컨설턴트인데 나는 솔로가 새롭게 맡은 프로젝트 같은 느낌이에요. M&A는 특정 기업이 다른 기업의 경영권을 인수할 목적으로 상대 기업의 소유 지분을 확보하는 과정을 말해요. 최대한 손쉬운 방법으로 주식을 취득을 해서 경영권을 획득하는 게 목표죠. 정숙님은 이번 프로젝트에서 여러 미션과 협상을 통해 최종 라운드의 커플 매칭이 된 후 더 나아가 결혼을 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여러 다양한 미션들을 디지털 방식으로 수행을 합니다. 승패가 명확히 갈리는 피구는 정해진 룰에 따라 무조건 열심히 해야 돼요. 이겨서 트로피를 취득해야 하니까. 하지만 누군가를 선택하는 미션에서는 피구처럼 열심히만 해서 승패가 갈리는 건 아니고 경쟁 출연자라는 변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전략을 세우고 협상을 하는 거예요. 유리한 입지를 다져야 승률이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협상 과정에서 영숙님을 거세게 몰아붙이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은 다소 과격해 보여도 그렇게 밉지는 않은 거죠. 근데 영숙님은 정숙님하고 대화를 할 때 멘탈이 나가버려요. <laughs> 근데 영숙님이 영호님을 불러낸다고 말했고 다들 의아해하는 장면이 벌어졌죠. 정숙님은 까먹었다면서 아무 말 안 하잖아요. 이 주도 면밀한 사람이 정말 과연 몰랐을까요? 영호님의 마음을 자꾸 확인하고 싶어하는 부분에서는 저도 정숙님이 이해가 갔어요. 영호님이 사실 정말 수동적으로 움직이잖아요. 영호님은 여기 마음 가는 사람이 없어요. 끝. 영숙님은 남이 보는 시선이 중요한 사람이죠. 내가 주목받는 것에 희열을 느끼고 또 그것에 익숙한 사람이에요. 모든 행동들이 나를 봐달라는 듯이 크고 과장되어 있어요. 심지어 정숙님을 위해서 영호님을 불러낼 때 사실 은밀하게 진행돼야 하는 게 맞는데 여기서조차 모두가 다 듣게 영호야 바지 입어 했잖아요. 정숙님이 사실 여기서 더 난처하게 돼버린 거죠, 결론적으로. 그러니 정숙님이 아는데 모르는 척 했다 하더라도 이해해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렇게 영호님이 바지 입은 후에 정숙님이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행동들이 다른 사람에게 아주 큰 피해를 끼치는 건 아니지만 눈에 가시가 될 수 있는 건 맞아요. 이런 사람들 주변이나 SNS상에 엄청 많잖아요. 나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진 않지만 왠지 거슬리는. 결국 영숙님에 대한 방송 외적인 논란이 있긴 했는데 이렇게 타인에 대한 시선이 중요한 사람인데 한창 방영 중이라 엄청난 이슈몰이를 하는 상황에서 나에 대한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싶었던 그 심리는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옥수님은 사랑스러워요. 외모뿐만 아니라 말투나 제스처 같은 거. 광수님 선택했을 때 전략이다, 어장이다 이런 말 많았는데 저는 어느 정도의 진심이 느껴졌어요. 왜냐면 저도 광수님의 매력을 봤거든요. 남자들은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던데 광수님은 여자가 볼 때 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외모만 봤을 땐 저도 잘 몰랐죠. 근데 옥수님이 그걸 빠르게 알아본 거예요. 물론 결혼을 생각했을 때 광수님 집안에 대해 걸리는 문제가 다소 있기는 합니다만 옥수님이 사업을 하고 돈을 잘 벌잖아요. 결혼을 하더라도 내가 내 돈을 유용할 수 있어요. 그럼 생각보다 문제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물리적으로 몸이 바쁜 것이 이 상황에선 훨씬 좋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저도 학원을 운영하거든요. 학원 운영은 평일에만 하지만 심리적으로는 365일 매여 있어요. 사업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긴 하지만 내가 생각해야 할 것, 책임져야 할 것이 많다면 가정의 소소한 일을 신경을 잘 못 쓰게 되거든요. 이게 단점으로 작용할 때도 많이 있지만 상황에 따라 장점이 되기도 해요. 남편이든 시댁이든 바쁘니까 이해해주는 부분도 좀 생기고 아이가 생겼을 때 도와주시기도 하고 그게 고마워서 금전적인 도움을 드리는 게 마땅해지기도 하고요. 물론 서로 간의 이해와 배려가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만 옥수님 상황에선 그게 더 장점이 되지 않을까 동종업계인으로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광수님의 매력. 광수님 일단 당당해요. 이게 보통 매력이 아닙니다. 일순간에 이 사람이 나보다 우위에 올라가요. 옥수님 좋습니다. 데이트하러 가요. 거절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영자님과 스파데이트 할 때 영자님이 살짝 호감을 드러내는데 거절에 가까운 어찌 보면 좀 미안한 상황. 보통이라면 눈을 살짝 피하거나 말끝을 흐리거나 할 텐데 난 너가 아닌 다른 사람 선택했어 라고 눈을 보면서 정확하게 말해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남자라면 미안하거나 쑥스러워서 돌려 말하거나 우물쭈물 할 텐데 광수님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이것도 부각된 장면은 아니었지만 영식님이 현숙님과 데이트하고 돌아와서 영자님을 통해 다른 여자 정보와 헷갈려 실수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괴로워하는 장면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왜 그랬냐고 하거든요. 근데 광수님은 다른 사람과의 정보 조금 착오했다고 그게 왜 큰 잘못이 되냐며 이성적으로 말해요. 저처럼 이런 광수님 매력을 캐치했다면 옥수님이 광수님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잘 꾸며진 외모, 꾸며내는 듯한 웃음소리 이런 것 때문에 초반 이미지가 아주 좋진 않았어요. 근데 보면 볼수록 기본적인 배려와 예의가 있는 사람이다. 호감이 크진 않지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에 대해 고마운 마음을 갖고 존중해주고 그 고마움을 말로 표현할 줄 알죠. 그때 그 행동 저 정말 좋았어요. 감사했어요. 이렇게. 가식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던데 그건 매너죠. 예의 없고 무례한 게 솔직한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순자님이 기본적인 매너가 있고 웬만하면 좋은 분위기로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라 티가 많이 나진 않았지만 화가 난 포인트가 있어요. 상철님이 영자님을 두고 아무나랑 될 줄 알았는데 하고 말한 장면. 여출들 사이 어느 정도 정보가 오갔을 거예요. 여자들 사이 비교적 관계가 좋고 영자님 생각도 어느 정도 알았을 거예요. 특히나 영자님은 두루 잘 지내는 사람이고 평판도 좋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 그 말은 굉장히 무례하게 들렸을 겁니다. 왜냐하면 순자님은 그런 말을 절대 안 할 사람이기 때문에 데이트할 때도 순자님이 결혼을 하려면 만나는 기간을 어느 정도로 생각하냐 질문을 했고 영수님이 먼저 대답을 해요. 영수님이 대답 마치고 너는? 하고 상철님한테 물어봤는데 여기서 상철이 대답을 안 하고 바로 순자님한테 되물어요. 영수는 약간 당황을 했지만 눈치가 빠르고 재치가 있기 때문에 농담처럼 넘어가 줍니다. 근데 이걸 순자가 캐치하죠. 이 부분도 무례했으니까. 그래서 순자님이 대답 후에 바로 아까 대답 안 했잖아 상철 하고 묻는데 굉장히 다운된 톤이에요. 화를 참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무성의하게 대답을 해버리죠. 준비되면 하지 뭐.
여기서 순자님이 뚜껑이 열립니다. 그 다음이 중요해요. 상철님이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그랬더니 동남아에 골프 치러 가고 싶어. 순자님이 이렇게 말했을 때 본인 이미지 타격을 잊을 만큼 화가 난 거예요. 상철님 전에 뭐라 그랬어요? 준비되면 하지 뭐. 아직 준비 안 됐다는 거잖아요. 순자님이 여태까지 이유 없이 자기한테 틱틱댄 거, 또 은근히 영수님 무시하는 거에 굉장히 날카로워진 상태거든요. 상철님 말문을 막아버리고 싶었던 거예요. 넌 아직 나한테 그 정도 못 해주잖아. 네가 무시하고 있는 영수님은 해줄 수 있어. 너무 갔나? 이거 제 소설입니다. 상철은 순자한테 마음이 있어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근데 상철은 생각도 많고 욕심도 있고 자존심이 세죠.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해요. 사실 상철은 우리가 느끼지 못했지만 순자에게 삐져있는 상태입니다. 순자가 영호를 선택했을 때부터. 그래서 순자의 마음을 얻어야 하는 상황임에도 자꾸 언짢은 감정을 드러내는 거예요. 너가 날 선택 안 했잖아. 너랑 밥 먹은 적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이렇게 뜬금없이 엉뚱한 포인트에서 끊임없는 공격. 순자에게 마음이 가고 눈길이 가는데 마음은 모르겠고 물어보자니 자존심 상하고 그래서 자꾸 상대의 입에서 힌트를 얻고 싶으니까 질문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수님과 본인이 다르다. 영수님은 들러리고 나는 이성의 관계로 이 자리에 있다 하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영수님을 없는 사람 대하듯이 하잖아요. 심지어 까마득한 대학 선배인데. 영자님은 상처를 좀 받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상처는 결코 상철이 좋아서가 아니죠. 그 광활한 공간에서의 버림받아진 듯한 패배감, 그리고 인간적인 배신감, 방송을 볼 학생과 학부모님에 대한 쪽팔림. 영자님도 상철이 왔으면 좋겠다 했지만 상철을 남자로 본 적은 없어요. 영자님이 집단을 아우르는 카리스마도 있고 세 보이는 외모에 비해 공격적인 성향이 크지 않아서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단 존재감이 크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 만큼 행동이 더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영자님 같은 사람이 주도해서 어떤 상황의 방향성이 정해지면 목소리를 크게 내지 못하는 저 같은 사람은 끌려가거든요. 영자님 같은 사람이 인기가 많고 멋지고 매력 있는 사람인 걸 인정하지만 전 영자님 같은 사람을 가까이에 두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대학교 때 영자님 같이 파워 있는 선배가 저랑 남자 선배 자꾸 엮으려는데 한동안 학교도 가기 싫었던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행동력이 있는 사람은 더욱 상대의 의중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할까요? 여러분과 같은 생각입니다. <laughs> 정말 화가 많이 났었어요. 근데 이해를 해보려고 생각하고 생각하다 보니 20대의 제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20대 초반엔 나도 좀 저런 면이 있었지 않나. 그런 거 있잖아요. 감히 네가 나를 <laughs> <laughs> 사실 그땐 그렇게 행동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그걸 지적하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물론 20대라고 다 그렇게 철부지는 아니지만요. 그리고 그땐 결혼에 대한 환상도 있었죠. 인터뷰 때 현숙님처럼 상대의 바람을 이해하고 한 번쯤 이혼을 할 것 같다 생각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나요? 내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내 편인 왕자님이 있을 거야. 그런 사람 없습니다. 결혼은 환상이 아니고 현실이에요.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 이유는 제 마지막 연애가 20대 초반이기 때문에 제가 남편을 23살에 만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억하는 연애는 20대 극초반이 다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당시 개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던 저의 모습이 필름처럼 기억이 나더라고요. 현숙님은 너 그따위로 행동하지 마라 라고 말하는 강적을 만날 필요가 있어요. 제 남편. 제가 요약 영상을 한 2주 전부터 준비했는데 영식님 사실 통편집 수준이었거든요. 몰랐죠, 저도. 영식님이 남자 주인공이었는지. 근데 저번 편 이후 갈아엎듯이 처음부터 다시 내용 정리를 했답니다. 영식님 초반엔 솔직히 종교 얘기 말곤 할 말이 없잖아요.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나는 솔로에 충실하지 않았어요. 사실 영식님 정도로 종교에 심취한 사람을 만나면 비종교인 입장에서는 그 사람에 대해 알아본다는 생각 자체가 들지를 않아요. 그냥 나랑은 절대 섞일 수 없는 다른 사람인 거니까 극복 불가능이라는 걸 뼛속부터 알잖아요. 그래서 출연자들끼리도 영식님을 신기한 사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매력이 뭔지 가치관이 어떤지 궁금하지가 않고 신앙심에 대한 질문만 하잖아요. 여출들이 이래도 교회 갈 거냐 저래도 갈 거냐 묻는 게 남자로서 그 사람에 대한 가능성이 궁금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우리와 다르고 이상한지 재차 확인하고 싶어하는 것 같았어요. 물론 여출들 사이에 그런 이야기가 나왔을 거고 심지어 여출 중에 영식님을 이해할 만한 크리스찬이 한 명도 없잖아요. 방송에서 아주 살짝 지나치는 부분이지만 그 문제의 날 현숙님이 데이트 마치고 돌아왔을 때 영자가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옥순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그러게 제일 궁금해. 분명 어제까지 아무 말 없었는데 이상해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여출들 사이에서의 영식님의 위상을 알 수 있는 대목이었어요. 시골 마을에 서울에서 외지인 왔을 때 의심하고 경계하는 듯한 느낌이랄까? 아마 현숙님이 영식님 아닌 다른 사람이었다면 그 정도로 대하진 못했을 겁니다. 이 집단에서 이방인 취급되는 영식님이라 더 마음 놓고 나의 감정을 해소해버린 거죠. 이렇게 15기가 마무리되고 마지막 회를 남겨뒀어요. 제가 매 기수 영상을 초반에 그리는 영상, 마지막에 요약 거의 두 편 정도밖에 못 올리는데 들이는 시간과 노력은 매일 영상 올리시는 분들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주 올리진 못하지만 안 올리는 건 아니니 잊지 마시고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